잠깐만 우리 연극 좋아하시는 분들 을 위해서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. 예. 그 늑대는 눈알부터 잘한다. 예, 공연 그 제목이고요. 네. 대학로 예술 공간 서울이라는 곳에서 어, 평일은 8시부터 하, 아 8시 공연 있고 그다음에 토요일 4시, 7시. 일요일이랑 공휴일은 4시. 그리고 월요일은 뭐 대부분의 대학로 다 마찬가지로 네, 휴관이고요. 며칠까지죠? 9월, 그러니까 이미 시작했죠. 9월 11일 목요일부터 하고 10월 5일까지 예, 그 전에 이게 합니다. 올라가야 되는데. <laughs> 네, 빨리 좀 올려주세요. 이 부분만 네. 잘라서 따로 네, 네, 올려주세요. 먼저 네. 네. 그리고 뭐그 원나스 청취자라고 원나스 텐드 청취자라고 왓더벅, 왓더벅 어, 그 음. 말씀을 하시면 어, 50% 할인을 네. 해주시는 걸로 해서. 1 5 0 0 0원 전석 해서 예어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. 제, 제목이 굉장히 끌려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자기가 혼자 가서 청취자라고 얘기하면 할인 받아서 볼수 있는 거죠. 그렇죠. 네. 예, 뭐 굳이 뭐또 같이 가시지 않으셔도 되고 같이 가시면 더 좋고 그리고 제목이 다시 한번 네. 늑대는 눈알부터 자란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근데 늑대가 진짜 눈알부터 자라나? <laughs> 바로 네. 제... 직접 확인하세요.